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육 급 십일 강입니다. 어, 나눌구부터 시작하시겠습니다. 나눌구, 구분구, 지경구 이런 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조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는 에, 감출해입니다. 감출해. 또 이제 입구자가 세 개가 나오네요. 입구. 이거는 에, 물건품입니다. 물건품. 뭐 또 성품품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에서는 물건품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감출해에서 이 윗부분은 뚜껑이에요. 뚜껑. 그래서 뚜껑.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이게 어, 이 속에다가 뭐를 넣고 이렇게 감춰주는 거죠. 근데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약간 곡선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이 부분이. 그래서 왜 곡선 모양을 특별히 예, 말씀드리는지 좀만 계시면은 아실 겁니다. 여기에서 물건품은 입구자가 세 개인데 각각 개성을 가진 물건이란 뜻이에요. 개성을 가진 물건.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은 물건이 각각 다르다 이런 뜻이에요. 개성 가진 물건. 여기에는 또 뭐, 어, 저, 묻 그런 뜻도 있어요. 묻. 묻이라는 거는 여러 개 있을 때 묻이라고 그러잖아요. 뭇사람 뭐 이런 이렇게 할 때. 또 가지라는 뜻도 있어요. 그 채소 가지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 가지. 그래서 어, 이 입구자 세 개를 써가지고 물건이 여러 가지다. 그런데 여기서 이 물건이 세 가지만 아니죠. 그 한자에서 똑같은 어, 한자가 여러 개 모이면은 많다 그런 뜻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여러 가지 물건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쭉 늘려서 막아주면 이쪽 한쪽은 터지죠. 그리고 이제 위와 왼쪽 아래쪽은 이렇게 감춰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 한계지역 구분짓다, 구분하다, 한계지역 구분하다, 구분짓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바로 전에 말씀드린 게 이 부분이 여기는 이렇게 약간 곡선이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왜 그 말씀 드렸냐면 이런 한자가 있습니다. 이런 한자. 이런 한자가 있는데 이거는 상자방이라고 그래요.
상자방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어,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 여기가 다 이렇게 구십 도로 각이 져 있어요. 각이 져 있어. 그런데 어, 이렇게 책에 이렇게 글자를 써놓은 걸 보면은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구분하기가 어렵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학생들을 어, 이 한자를 많이 가르쳐 봤는데, 선생님 구분을 잘 못하겠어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른 데를 보지 말고 여기를 보면 된다. 그렇게 이제 구분하면 된다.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해줬더니 뒤로는 아, 이제 알겠어요. 그러더라고요. 여기가 각이 져 있다. 그거를 꼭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이 나눌 구자가 들어간 한자 어휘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구분이란 말이 있습니다. 구분. 나눌 구, 나눌 분, 구분. 이렇게 나눠주는 것이죠. 구분해서 나눠주는 거. 이제는 쓸고로 가시겠습니다. 쓸고, 쓸고, 또 괴로울 고, 또 거칠다는 뜻도 있죠. 거칠다. 여기에서 쓰다는 이야기는 어, 쓰다는 그런 뜻도 있는데 또 힘들다 그런 뜻이 있어요. 힘들다, 어렵다. 여기서 쓸고 할 때 이 쓸은 힘들다, 어렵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 구조를 한번 보실까요? 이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풀초자지요. 풀초. 이 위에 있는 이 자가 풀초자입니다. 이 원래는 이 풀초자인데 어, 다른 한자와 합해져 가지고 합체자를 이룰 때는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이게 풀초가 되겠습니다. 또 이제 어, 옛고자가 있어요. 옛고. 옛고라고도 하고 또 뭐 예고라고도 하대요. 옛고, 예고 뭐 같은 뜻이에요. 그런데 이, 이 예고는 오래된 투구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래됐다고 해서 옛, 이제 그런 뜻도 있고요. 또 여기에 또 이런 뜻도 있습니다. 이, 이 한자 옛고자는 이렇게 나눠지지요. 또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열 십자가 있고, 어, 좀 작나요? 열 십자가 있고, 또, 어, 또 어떤 글자가 있나요?
입구자가 있죠. 입구자. 입구자. 근데 우리 그 숫자 배울 때 이 열십자는 어 이게 많다는 뜻이에요. 많다, 오래됐다, 갖추어진 거다. 많다, 오래됐다 그런 뜻이 되죠. 많다, 오래됐다, 갖추어졌다, 부족함이 없다. 그리고 이 어, 입구자는 어, 이야기라는 뜻이 있어요. 이야기. 입구자는 말하고 관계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야기가 오랫동안 계속됐다. 이야기가 오랫동안 전해졌다. 그래서 어, 옛고 여기 이 십자가 오래됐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풀하고 이 옛고하고 합해서 어떤 뜻이 되겠습니까? 이제 오래된 풀은 쓰다 그런 뜻이 되겠죠. 오래된 풀은 쓰다. 또 오래된 풀은 곧고 강하여 헤쳐나가기가 어렵다, 힘들다 그런 뜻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이 고자하고 합해져서 이루어지는 한자 어휘가 또 있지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동고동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동고동락. 이제 예, 같을 동, 쓸고, 이 쓸은 괴롭다, 힘들다 그런 뜻이라고 그랬죠. 또 락은 즐길 락. 그러니까 어, 어려움도 같이 하고 즐거움도 같이 하고, 다시 말씀드리면은 생사고락을 어, 함께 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또 어, 강할 강자를 보실까요? 강할 강자는 이렇습니다. 강할 강. 이거는 강하다. 또 무슨 뜻이 있을까요? 힘쓸. 또 억지로 그런 뜻이 있습니다. 억지로 강. 그런데 이 한자의 구조를 보시면 이렇게 됐죠. 여기는 이제 또 이 부분이 벌레충입니다. 벌레충. 또 이제 또 어떤 한자가 나오나요? 이 활궁자하고 이 사사사자를 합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거는 클홍자입니다. 클홍. 클홍. 또 넓을 홍이라고도 해요. 넓을 홍. 넓을 홍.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벌레충은 벌레는 벌레인데 여기에서는 음, 벌레만 뜻하는 게 아니고 모든 동물을 뜻해요. 모든 동물, 모든 동물, 모든 동물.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를 보시면 이 어, 클홍, 넓은 홍은 또 이렇게 나눠지죠. 이렇게. 어, 이렇게 나눠지죠. 이렇게. 여기는 활궁입니다. 활궁. 또 여기는 사사사. 사사사인데 여기는 이렇게 팔뚝을 이렇게 안으로 해가지고 힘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활을, 여기는 활이죠. 활을 쏠 때 힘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활을 쏠 때 이렇게 힘을 세게 줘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활을 쏠 때 힘을 세게 줘야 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동물하고 이제 이 어, 넓은 홍하고 이제 합해서 어, 넓은 홍, 큰 홍하고 합해서 이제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큰 동물은 여기 이제 크, 크다는 뜻이 여기 있잖아요. 큰 동물은 힘이 세다, 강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큰 동물은 힘이 세다, 강하다. 그래서 힘센 동물이 크다, 그런 뜻이 되겠죠. 힘센 동물이 크다. 그런데 여기 이 강자하고 또 어, 이 강자가 있어요. 이 강자. 이 강자는 속자예요. 속자. 이렇게 써야 원칙이고, 이거는 속자입니다. 속자라는 거는 정자가 아니고 그냥 민간에서 그렇게 쓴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이 강할 강자하고 합해져서 어, 이루어지는 한자 어휘가 또 있지요. 어떤 게 있을까요? 자, 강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강직. 강직. 강하고, 쉽게 이야기하면 힘이 강하고 정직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강하고 굳세고 정직하다, 그런 뜻이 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또 약할 약자로 가시겠습니다. 약할 약자는 이런 자지요. 약할 약. 또 쇠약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쇠약하다, 쇠약할 약, 또 어릴 약, 그런 뜻이 있습니다. 뭐 또 이거 말고도 많겠죠. 그런데 이 한자의 구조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강할 강자입니다. 강할 강. 또 어, 터럭삼이 나오죠. 여기, 여기에 터럭삼, 터럭삼.
또, 또 터럭삼이 또 나오죠. 여기도 터럭삼, 터럭삼. 그냥 이렇게 똑같다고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이 활 궁자가 두 개가 나와요. 활 궁자가 두 개가 나오죠. 그러면 활이 하나만 해도 힘이 센데 두 개가 나오니까 어, 힘이 더 세겠죠. 그래서 이 활이 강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활에다가 이렇게 터럭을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 터럭은 터럭을 여기다 더해주는데 이 터럭은 무슨 새털이라든가 그런 뜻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여기서 어떤 장식품 같은 거를 이야기해요. 장식품. 활 예쁘게 장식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달아주니까 이제 처음에 강했던 활보다는 약간 더 어, 약해지겠죠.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약하고 부드러운 그런 활이 되겠습니다. 또 이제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도 설명을 합니다. 여기에다가 강활 강에다가 또 어, 이 깃우를 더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것도 맞을 것 같고 이것도 맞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또 이 약할 약자와 더해서 이루어지는 한자 어휘가 또 있죠. 어떤 게 있을까요? 생각해 보셨습니까? 약소라는 말이 있습니다. 약소, 약하고 작다, 약소, 약하고 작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어, 고자를 보시겠습니다. 고자. 고자 여기서 한번 나온 것 같네요. 옛고, 또 예고, 옛고, 예고, 또 오랜고 그런 뜻도 있어요. 선조고 그런 뜻도 있고, 선조, 선조 조상을 이야기하죠. 이렇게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방금도 하신 것 같은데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열십, 열십, 너무 크네요. 또 세로 회기 열십, 열십. 또 어떤 한자가 나옵니까? 또 이제 입구자가 나옵니다. 입구, 입구. 자, 이 십자는 우리 그 저거 배울 때, 어, 숫자 배울 때 공부하셨죠? 여기 이제 북에서 남으로, 동에서 서로, 북에서 남으로 갖추고, 동에서 서로 갖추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중앙이 갖추어졌다. 그래서 가득 찬 숫자예요. 가득 찬 숫자. 가득 찼다. 가득 찬 숫자.
완전하다, 부족함이 없다, 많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 열십은 그런 뜻이 있고요. 그럼 이제 또 입구자는 방금도 말씀드렸죠. 이야기라는 뜻이에요. 이야기. 이야기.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이 열십자는 꼭 열을 뜻하는 게 아니고 오래됐다, 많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래됐다, 많다. 여기는 이제 이야기고요. 그래서 오래된 이야기, 오래된 이야기, 옛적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오랜 옛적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그래서 옛날 이야기, 옛 이야기, 선조들의 이야기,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이 고자와 합해져서 이루어지는 한자 어휘가 있죠. 고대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대. 고는 옛 고, 대는 뭐 대신할 대도 되는데 여기에서는 시대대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시대대. 그러면 고대 그러면은 옛 시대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